안녕하세요. 코바늘을 사랑하는 아낙네 코랑네 한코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줄 영상은 어, 이렇게 조개 무늬, 이렇게 조개 소라 무늬 같은 그런 무늬를 이용한 핸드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시머리 이런 나무 손잡이를 이용하였고요. 그 다음에 자석 단추를 사용하여 달아주었습니다. 어디에나 이렇게 어울리고 뭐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장이나 아니면 하늘하늘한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거에서 너무 잘 어울리는 가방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뜨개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부자재로 이렇게 오시도리 나무 핸들이나 아니면 다른 기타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들 이렇게 가방끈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뜨개로 뜨셔서 가방끈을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석 똑딱이 단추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이것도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뭐 규칙적인 거는 없어요. 내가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덮밥실 준비했고요. 패브리안 종류의 하나입니다. 한 십 호 정도 바늘 쓸 수 있는 그런 굵기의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위, 그 다음에 스티치 마커, 그리고 돗바늘, 이렇게 굵은 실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런 굵은 실 전용 돗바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링 하나 만들어서 실을 끌어와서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살짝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부터 이 링 안에 여섯 개의 짧은뜨기를 할 건데요. 짧은뜨기를 뜨실 때 너무 빡빡하게 뜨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유 있게 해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그대로 통과. 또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빼오신 후에 좀 여유 있게 해서 통과. 이게 너무 빡빡하다 보면 두 번째 단 올라갈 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너무 빡빡하지 않게 떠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걸어서 통과. 그 다음에 또 바늘을 넣어서 실 감아서 걸고 통과. 다시 바늘을 넣어서 실 감아서 실을 거신 후에 통과, 여유 있게 너무 빡빡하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떴네요. 그러면 하나 더 빼서 너무 빡빡하지 않게 통과 시켜줍니다. 그리고 살짝 살짝씩 해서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므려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 걸었던 실을 살짝 빼주시고요. 우리가 보통은 첫 코에 앞에서 바늘을 찔러서 이렇게 통과하잖아요. 이게 아니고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찔러서 이 고리를 바늘에 끼워 그대로 그대로 이 첫 코에 사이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좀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아까 너무 세게 뜨지 말라고 했잖아요. 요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이게 분명히 첫 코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V로 보이는 요게 여섯 번째 코였어요. 그러면 이 여섯 번째 코 아래를 살짝 보시면 이렇게 V가 보여요. 이렇게 V가 살짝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V 안에다가, 이 V 가운데에다가 바늘을 넣을 거예요. 이 머리가 아닌 이 V 가운데에다가 바늘을 찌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통과 찔러줍니다. 그리고 이 뜨던, 뜨던 실을 바늘에 살짝 올려놓으신 후에 이 고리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실을 감아서 그대로 살살 빼, 빼줍니다. 이렇게. 여기가 너무 처음에 딱 빡빡하게 뜨시면 아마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느슨하게, 이 첫 단을 조금 느슨하게 떠주신 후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걸었던 이 첫 코가 아닌 여섯 번째 코 아래, 아래 V, 이 V 아래 이렇게 보이는 V, 요 가운데에 바늘을 살짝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뜨던 실을 위에다 올려놔 주시고 그대로 실을 고리에 걸어서 그 다음에 이 뜨던 실을 한 바퀴 감아서 그대로 그대로 그 사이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쭉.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번에는 이 첫 코, 첫 코를 찾아야 되는데 이 첫 코, 이게 첫 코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요게 첫 코예요. 이 첫 코, 첫 코의 V, 여기 V, 첫 코의 V 또 찾아서 이 첫 코의 V를 찾아서 가운데, 가운데에 바늘을 뽕 하고 넣어줍니다. 넣어주시면 이렇게 들어보시면 뒤집어서 이게 앞이고 이게 뒤잖아요. 뒤에서 이 첫 코를 살짝 밀어주시면 이 뒤에 코산이 보여요. 이렇게 여기 코산, 이 코산도 이 코산 아래도 두 줄이 있는 거거든요. 이 두 줄 가운데로 바늘이 나와야 돼요. 해보겠습니다. 이 첫 코의 V에 바늘을 살살살살 넣으시면 이렇게 이 코산 아래 두 줄 사이에 바늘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바늘을 찔러서 그대로 감아서 통과시켜서 짧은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코씩 들어가잖아요. 한 코에 두 코? 근데 이미 이거를 한 코로 치는 거예요. 사슬뜨기 아까 했던 거를 한 코, 그 다음에 이게 두 코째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은 끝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 코, 다음 코의 V를 찾아서 이렇게 해보시면 V가 보이죠? V를 찾아서 V 가운데 예, 바늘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코산 바로 이 두 줄 가운데로 나옵니다. 그러면 또 바늘 빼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그 같은 자리에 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빼서 또 짧은뜨기 하나를 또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같은 자리에 두 개가 들어갔어요. 이런 식으로 또 그 다음 옆에, 옆에 V, V를 찾아서 그 V 가운데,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그대로 끌고 와서 짧은뜨기 하나, 이번에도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와서 짧은뜨기 두 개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바늘을 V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또 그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또 하나 해서 두 개의 V를 만들어줍니다. 또 이번에도 V 이렇게 뿅, 예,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또 같은 자리에 또 바늘을 넣어서 감아서 해서 또 하나, 이렇게. 그리고 또 다음 이렇게 또 다음 V, V 이렇게 V 예, 가운데에 바늘을 뿅 넣으시면 코살 바로 아래 이렇게 나옵니다. 바늘을 넣어서 하나, 또 이번에 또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또 하나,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두 단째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이 단을 마무리했습니다. 열두 코가 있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리고 여기 아까 사슬 했던 부위 열두 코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단째 떠볼 건데요. 어, 실을 좀 빼주시고요. 아까 이게 사슬 해서 하나 올렸잖아요. 이 코를 좀 찾기가 어려우신 분은 뜨실 때, 어, 도, 음, 이렇게 마커로 표시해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이게 첫 코, 첫 코인데 여기에 뜨지 않고 그 다음 여기 반듯하게 이 사슬 한 거 말고 이 코, 이 코 뒤에서 바늘을 찔러서 실을 걸어서 또 그대로 빼옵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삼 단째부터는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똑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아까 우리가 사슬 떴던 그 부위가 보입니다. 그 전단에서 사슬로 올라갔던 이 부위 가운데로 역시 똑같이 그러면 코산 두 줄 사이로 바늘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고리를 걸어서 실을 그대로 감아서 고리를 걸어서 감아서 그대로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이제부터. 그 다음에 우리는 삼 단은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짧은뜨기 둘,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짧은뜨기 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여기 V, 다음 코의 V를 찾아서 가운데에 뽕 하고 넣어주신 후에 여기는 이제 하나, 같은 자리에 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또 이번에는 다음엔 V 찾아서 하나, 또 그 다음 V 찾아서 두 코, 또 그 다음 V 찾아서 하나, 또 그 다음 V 찾아서 두 코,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한 바퀴 뜨면 여기 끝에는 두 코로 떠지겠죠? 한 바퀴 뜨고 여기 두 코에서 만날게요. 자, 저는 이렇게 삼 단 두 코로 마무리를 졌고요. 사 단 떠볼 건데요. 여기 사슬이 아닌 여기 그 다음번 코 뒤에서 바늘을 찔러서 고리를 걸어서 그대로 통과, 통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사슬, 사슬 했던 그 부위, 이렇게 부위 그 가운데로 바늘을 폭 찔러서 고리를 걸어서 실을 감아서 그대로 빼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단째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반복이잖아요. 근데 저는 옆에, 이 옆에 코에 두 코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 여기에 두 코. 바늘을 찔러서 하나, 원리는 같습니다. V 사이로 바늘을 찔러서 같은 자리에 두 코를 떠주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하나로 끝나겠죠. 다시 가운데 V 뽕 넣어서 그래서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옆에 코에 이제 짧은뜨기 또 하나, 이번엔 그 다음 코, 그 옆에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또 그 자리, 같은 자리에 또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반복이죠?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해서 사 단. 저는 여기에 하나로 끝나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어, 사 단에 한 코로 마무리해서 왔습니다. 이제 오 단 떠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사슬 한 코 말고 여기 예쁘게 예쁘게, 어, 있는 이 코 뒤에서 바늘을 폭 찔러 주신 후에 그 다음 고리 걸어서 그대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보시면 여기 아까 사슬, 사슬 했던 코 있죠? 이 사슬 바로 가운데, 가운데에 바늘을 뿅 하고 넣어주신 후에 고리를 걸어서 그 다음 실을 감아서 그대로 빼줍니다. 쭉 빼서 사슬 하나, 이 사슬 하나 여기에 요 가운데에다가 이제 바늘을 계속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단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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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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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게 반복이잖아요. 자, 지금 이 사슬을 한 코로 친다 그랬잖아요. 하나를 했기 때문에 그 옆에 코에 찔러서 바늘을 빼서 둘, 또 그 옆에 부위에 바늘을 뽕 하고 넣어서 그 다음 세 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옆에 부위에 바늘 가운데에 넣어서 하나, 또 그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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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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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동그랗게 돌려서 이번에는 두 개로 끝나겠죠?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또, 음, 오 단 두 개로 마무리를 저어왔고요. 이제 마지막 단 여섯 단, 육 단째 떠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마찬가지로 사슬 아니고 그 위에, 위에 반듯하게 있는 이 코 뒤에서 바늘을 찔러서 찔러서 고리 걸어서 그대로 통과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 여기 아래 이렇게 사슬, 요 아래 부위 가운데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고리 걸어주시고 실 감아서 통과. 그리고 역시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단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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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네 개죠. 그리고 같은 자리에 두 개. 근데 이번에 역시 저는 여기 두 개만 떠주고 두 코 넣어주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두 코 넣어주고, 하나, 둘, 셋, 네 개, 두 코 넣어주고 해서 뺑 돌려서 저는 여기 두 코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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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하나, 하나씩 두 개 해서 로 마무리 할 거예요. 그렇게 한 바퀴 또 뺑 돌려서 여기 끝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또 두 개 하나 하나로 해서 저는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실을 또 살짝 빼신 후에 여기 아까 사슬코가 아닌 요 다음 코, 여기 반듯한 요 다음 코에 뒤에서 바늘을 찔러서 똑같이 걸어서 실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 아까 사슬 요 아래, 요, 여기 아래 요 사슬 가운데 바늘을 폭 넣어서 고리를 걸어서 실을 감아서 그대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음, 한 바퀴 뺑 둘려서 빼뜨기를 할 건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코, 아까 내가 넣었던 이, 이 두 번째 사슬 말고 아까 여기 넣었던 요 두 번째 코부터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나, 요때 어, 요 자리에 마커 표시를 하나 해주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빼뜨기 한 요 자리에, 그 다음에 똑같이 쭉 돌려서 여기 여기 한 줄 말고 마지막 여기까지 빼뜨기를 이번에는 이렇게 코, 제대로 된 코 위에 넣어서 한 바퀴 뺑 돌려서 여기 끝까지 오겠습니다. 이렇게 빼뜨기 쭉 해서 한 바퀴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이 마커 표시한 요 부분 말고 그 전까지 빼뜨기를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커 빼주시고요. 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쭉 빼신 후에 빼신 후에 요 아까 마커했던 그 자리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전체적으로 뒤에서 이렇게 바늘을 요 사이로, 아까 여기 실 빼왔던 요 사이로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실을 걸어서 그대로 빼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빼줍니다. 요렇게 하셔서 어, 이제 돗바늘로 나머지 이제 실 정리하시면 사이사이로 숨겨서 실 정리해 주시고요. 어, 요렇게 똑같은 거를 음, 두 장, 두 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두 개를 떠왔습니다. 어, 둘 다 이렇게 다 마무리를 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꼬리실도 이렇게 정리해서 오면 되고요. 일단은 이 원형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왔고요. 이 원형 사이즈는 저랑 똑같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사람의 손놀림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사람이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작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상관은 없습니다. 여섯 단 그대로 떴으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중요한 게 이 두 가지 사이즈가 똑같아야 돼요. 어, 처음에 뜰 때는 손이 좀 느슨해서 좀 커지고 손이 좀 빡빡해서 작아지고 하시면 안 되고 똑같이 똑같은 손놀림으로 두 개를 완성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두 개를 서로 연결하는 그 연결하는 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